오늘 저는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 말씀 근거로 한번 말씀의 제목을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형 인간. 말씀형 인간. 네. 뭐 말씀형 인간이란 어, 뭐 말씀으로 이루어진 인간이란 뜻입니다. 오늘은 그것을 좀 강조하고자 하는데요. 에, 오늘은 우리를 모든 것 던져서 구원해 주신 그러한 주님의 은혜를 쫓아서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라는 그러한 마음 가지고 주님 원하시는 천하보다 소중한 영혼, 그 영혼을 구령해 보자 라는 마음을 우리가 하나 되어 먹는 우리 전도 발대식, 올 한 해도 그 소중한 영혼을 구령해 보자는 마음으로 지금 하나 되어 이 자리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은 또 예배를 온전히 섬기는 글로리아 찬양대, 또 찬양대 헌신 예배로 또 오늘 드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늘 금요일마다 모이지만 그래도 소중한 성령 충만함을 받기 위하여 성령 대망회로 또 기도하기 위하여 기도회로 이 자리에 나온 줄 믿습니다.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든 우리의 마음가짐과 이 행위가 정말 진실하고 자원하는 심령으로 또 기쁘게 예배 드리고 계십니까? 아멘이 좀 작으시네요. 다시 한번 솔직하게. 네, 오늘 네, 저도 우리 총목사님과 함께 또 우리 이교구 성도님들과 함께 경북 네, 김천 네, 장례 또 위로 예배를 드리고 왔는데요. 좀 약간 솔직히 육신적으로는 좀 약간 피곤하긴 합니다. 우리 이교구도 그렇고 좀 피곤하긴 하시죠? 그래도 기쁘시죠? 아멘이 좀 작으시네요. 자, 우리 글로리아 찬양대 오늘 헌신 예배인데 와, 네, 한, 한, 한 달 전부터 뭐 기대하는 마음으로 즐겁다, 오늘 진짜 예배 기쁘게 드려야지 하는 마음으로 오셨죠? 아멘. 네, 아멘. 네, 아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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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퍼센트 네, 그 말 겠습니다. 우리 전도 발대식을 위해서, 야, 오늘 진짜 전도 발대식이다, 오늘부터 진짜 열심히 해봐야지, 이런 마음으로 전도 발대식 사모하며 나오신 줄 믿습니다. 아, 아멘 맞죠? 네. 자, 다 알아요. 다 압니다. <laughs> 네. 그런데 오늘 말씀의 주제가 뭐냐면요, 우리의 모든 이러한 신앙적인 이 행동, 이 행위, 거기에 정말 자원하는 심령과 마음으로 그것을 따라가며 순종하며 오늘 찬양처럼 그것을 기쁘게 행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동기는 무엇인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하면 되는가, 그거를 한번 같이 솔직하게 나눠보고자 합니다.
정답은 뭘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어떻게 하면 이러한 것들을 정말 자원하고 기뻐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머리는 알지 않습니까? 그게 기쁜 행동이고 그렇게 가야 하는 길인지 아는데 잘 안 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은 뭔가? 뭘까요, 여러분? 뭘, 뭘까요? 정답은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성령 충만. 다 알고 계셨죠? 네, 그래서 성령 대망회, 성령님을 정말 고대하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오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성령 충만함은 어떻게 가능하냐? 말씀과 기도로 가능합니다. 늘 우리 당회장 이영우 목사님이 말씀하신 이 두 축, 말씀과 기도. 예, 말씀을 통한 성령의 조명하심을 통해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간구하고 기도할 때 성령님이 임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그게 성령 충만의 가장 기본적이고 쉽고 그리고 우리가 할 수 있고 또 주님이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늘은요, 어떻게 이 성령 충만을 가능하게 하는가에 우리가 간구하기 쉬운 말씀, 이 부분을 조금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순절 성령 사건 이후에 우리 주님께서는 예전 구약의 옛 언약, 그 언약, 율법과 또 그것을 지켜나가는 그 의무적인 그러한 그냥 따라가는 그러한 신앙의 언약에서부터 새로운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가 되어 주셨다라고 하면서 신앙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게 성령의 역사의 시대입니다. 그게 히브리서 팔 장 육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아멘. 마귀는 불신자에게 이 언약, 다시 한번 생명의 그 은혜를 감추고 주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 구원의 역사를 눈을 멀게 해서 모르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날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이라는 진정한 생명, 우리 인생의 가장 좋은 그 축복을 누릴 수 있는데 그것을 감추고 그거를 교묘하게 속이고 그리고 그것을 바라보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 신자에게도 감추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 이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이 더 좋은 언약, 그것에 대한 축복과 그러한 영생의 맛봄, 그리고 그 즐거움을 교묘하게 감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걸 어떻게 감춰요? 아직도 옛 언약대로 그러한 율법과 그러한 외적 행동과 행위를 통해서도 만족할 수 있다, 그게 신앙생활이다 라고 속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더 좋은 언약, 우리 안에 이 내면의 진정한 변화를 통한 그 성령의 역사를 늘 맛보시고 그를 통한 진정한 신앙의 자유를 누리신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번 같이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아멘. 그 배에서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의 내면에서 진정한 그 심령을 통해서 이 내면에서부터 뭐가 나온다고요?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그냥 고여있는 게 아니고 계속 흘러나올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게 뭐냐? 성령을 가리키는 거죠. 그 성령을 어떻게 이 내면에서 나오게 하는가? 그게 관건이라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생수가 흘러나오는 그러한 성령의 사람 반드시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구약에서는 겉으로 드러난 그 행위가, 그것을 통해서 그 우리가 어떤 신앙적인 그런 바로 세움의 잣대로, 그 기준으로 그것에 만족할 수 있었습니다. 행위로 지키는 그러한 제사, 그리고 그러한 율법, 그러한 드림에 있어서 그들은 썩어져가는, 그냥 부패하기 쉬운 그런 마음의 내면을 앉은 채 그냥 외적으로 예배드리고 율법 지키면 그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져오시는 이 내면의 진정한 변화를 알지 못한 채 그것을 거부하고 계속해서 율법과 그 행위에 만족했다는 것이 그 구약의 옛 언약의 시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어쩌다 한 번의 그런 성령의 그 구약에 나타난 역사가 아니라 계속해서 계속해서 영속적인 역사를 우리가 이제부터는 맛볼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구약에서는요, 육 일 동안 그냥 불평하고 비난하고 수군거리고 그리고 자신의 멋대로 삶을 살다가 주일, 안식일 하나님을 찬미하고 예배 드리는 것, 그것 가지고도 크게 문제될 것이 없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모습도 이와 다르지 않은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주일에는 봉사하고 예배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면 그 나머지 날에는 세상에서 어느 정도 뒹굴어도 다시 주님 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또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겠지, 그리고 내 신앙은 어느 정도 유지되겠지 라고 하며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은 옛 구약의 그러한 옛 언약의 시대에 살고 있는 신앙과 다를 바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성령 시대는 외적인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내 마음의 동기가 오늘 말씀처럼 그 속에서 어떻게 된다고요? 영생하도록 계속해서 끊임없이 솟아나는 샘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어떤 삶이냐? 성화의 삶입니다. 주님을 닮아가는 삶. 그러한 삶으로 여러분 변화되고 계십니까? 처음 우리가, 제가 말씀 늘 드리지만 이 예배 자리에 나온 것이 기적입니다. 아멘? 솔직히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이 금요일 늦은 시간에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성령의 역사와 주님이 부르시지 않으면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올 수 없는 것임을 지금 여러분이 앉아있는 그것으로 증명해 나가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의 소중히 여기는 이 물질 만능주의 사회에서 물질을 들여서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것, 그게 세상 사람들이 볼 때 가당키다 한 일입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쁜 마음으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십일조도 그렇죠. 오늘 새벽 기도에도 제가 잘 아는 안현주 목사님 통해서도 여러분이 은혜 받으셨겠지만 십일조라는 것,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에 대한 분명한 이 물질의 주인이 누구신가에 대한 확신을 통해서 내가 물질의 신이 아니라, 물질의 하나님이 아니라 진정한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 주님 그분만을 하나님으로 섬기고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겠다는 마음으로 자원해서 십일조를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 드리고 계시지 않습니까? 아멘이 작으시네요. <laughs> 네, 아멘이 작으시면 여러분 다시 한번 그건 명확한 기준입니다. 세상의 유혹 그리고 더 다른 얘기를 하는 그러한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마시고 오늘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물질의 주인이 누구신가, 그것에 대한 기준점이 바로 십일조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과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 물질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되니까 더 많은 하나님의 그러한 물질을 통해서 선용할 수 있도록 여러분에게 복을 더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전거를 타고 그리고 어 뭐 우리 훈련, 뭐 유격 훈련할 때 뭐 십 미터 그래서 떨어져서 그런 훈련들을 받을 때 그러한 떨어진 훈련에 익숙해지면 그것을 무섭지 않은 것처럼 그러한 훈련의 과정을 겪은 후에 하나님이 주신 복을 우리는 누리 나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처음 신앙을 통해서 아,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구나라는 것을 처음 제 그 행동을 통해서 깨달았던 게 뭐냐면, 그 전까지는 사 학년 전까지는 지갑을 이렇게 예전에 좀 지갑이 많이 떨어져 있었어요. <laughs> 네. 근데 지갑을 주스면 욕심이 나더라고요. 어, 그 속에 좀 돈을 가지고 좀 유용을 해볼까. 근데 오 학년 때 처음으로 기도원에 올라가서 성령 충만함 받고 방언의 은사를 통해서 그 다음에 진짜 지갑을 보면 그런 마음이 안 생기더라고요. 빨리 경찰서 갖다 줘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그런 마음을 딱 처음 드, 드는 순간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내가 변화됐네? 왜 그랬지? 왜 그런 마음이 들었지? 예전에는 이거를 열어보고 그 돈에 대한 욕심이, 물론 그래서 뭐 빼거나 그러진 않았지만, 그래 뭐 돌려주었지만 그 마음이 제일 먼저 들었는데 지금은 왜 그 마음이 들지 않았지? 아, 성령님이 내 안에 계셔서 그렇구나 라는 것을 그때 처음 깨달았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예배자로서 이 예배 나오는 것을 당연히 여기고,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는 것을 당연히 여기고, 그리고 남의 물질도 이것이 잃어버린 그 사람에 대한 그 긍휼의 마음을 통해서 찾아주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마음을 통해서 전도할 수 있는 동력과, 그리고 참 예배자로서 헌신하고 충성하는 봉사를 자원하게 섬기는 것, 성화된 마음을 통한 우리 내면의 변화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 이제 진짜 샘솟는 영생의 샘솟는 기쁨 가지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봉사하고, 그리고 또 주님 앞에 전도하고 참 예배 드릴 수 있는 그 동력이 뭐냐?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의 열매. 말씀의 열매. 옛 과거의 율법과 계명, 우리가 그냥 세상적으로 뒹굴다 그냥 예배 때만 하나님을 섬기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생활하는 이 옛 과거의 그런 의무적인 신앙에서부터 벗어나서 진짜 내면의 변화를 통한 영생하도록 샘솟는 그 성령의 힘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은 뭐냐? 말씀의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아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주의 깊게 생각을 해보시고 마음속으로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을 찾기에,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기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서기 위해 갈망하시고 그리고 거기에 목마르십니까? 목마르십니까? 아니, 그냥 아멘 하지 마시고 이제 내면에다가 지금 자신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정말 갈망하시고 정말 소망하고 계십니까? 우리 여성 성도님들은 본능적으로 이뻐지시려고 노력하지, 노력하시죠. 그렇죠? 아니, 포기했어요? 이젠 포기했습니까? 아, 오늘은 되게 이쁘시네요 하면 기분 좋으세요? 안 기, 좋으세요? 좋으시잖아요. 그래서 이뻐지려고 화장도 하시고 뭐 좋은 화장품 찾아다니시고, 그리고 뭐 어떤 분들은 돈을 들여가지고 또 성형도 하시고, 그 다음에 뭐 앞트임 뭐 이렇게 이렇게 좀, 좀 이렇게 고치시기도 하시고, 그리고 좀 늙어지지 않기 위해서 또 이런 주름 생기지 않도록 막 좋은 것도 바르시고 이런 걸 하시지 않습니까? 그렇죠? 왜 그렇죠? 예뻐지는 것에 대한 갈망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건 하나님이 주신 본능이니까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당연히 그러셔야 되고, 그러한 본능을 또 그것을 막 억제하거나 그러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우리 우리 남성 우리 성도님들 어, 건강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프지 않도록, 또 자녀들에게 해끼치지 않도록 건강을 유지해가지고 또 잘 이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 앞에 또 헌신하려도록 좋은 것도 드시고 찾아서 드시고, 그리고 막 좋은 거 있다 그러면은 그냥 귀가 솔, 솔깃해지시죠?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그건 본능이죠. 하나님이 주신 건강함도 이 육체 건강한 것도 우리 영성 관리 측면에 들어가기 때문에 꼭 건강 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열심히 꾸준히 운동도 하시고요. 그런데 더 중요한 우리 안에 있는 이 내면의 아름다움을, 그러한 우리의 영의 아름다움을 위해서는 얼마나 본능적으로라도 노력하냐 이 말입니다. 노력하고 계십니까? 목사님, 저는 왜 제 신앙에 그러한 능력이 없고 그리고 왜 힘이 없을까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간혹 계십니다. 네, 정답은 뭐냐? 정답은 뭐냐?
주님께서 주시는 매일의 생명되는 이 말씀과 그리고 호흡할 수 있는 그 기도에 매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정말 하루에 이 계속해서 이 말씀을 읽으시고 그것을 성령의 조명하심을 통해 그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그래서 이 내면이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어떻게 내 내면이 이 말씀에 비추어서, 이 말씀은 비추는 것이니까요, 이 말씀을 비추어서 그 성령의 조명하심을 통해 변화되는 것을 노력하고 있는가, 그 사람이 경건의 능력과 그리고 이 내면에서 나오는 성령의 능력을 통해 변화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걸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솔직히 나는 정말 매일 하루 빠짐없이 이 말씀을 정말 의무적으로를 넘어서 이 말씀을 통해 변화되고 있고, 그 말씀을 삶에 적용해서 그것들을 우리 성도들과 나누고 있고, 그를 통해 내 내면이 계속해서 성원의 심령으로 채워지고 있다. 변화되는 것을 목표, 그것을 바라보고 그리고 느끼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신 분은 아멘. 아멘. 네. 그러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핵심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형 인간이라고요? 말씀형 인간입니다. 우리는 말씀으로 이루어진 사람이란 뜻이에요. 왜 그러느냐? 하나님께서 이것을 주신 이유는 뭐냐? 이 말씀을 통해서 삶을 비추어 보고 이것이 진정한 삶의 지침서이기 때문에 그것대로 실행할 수 있도록 교본을 그리고 이 설계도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런 이것을 비추어 보고 내 내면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도록 부탁을 드리고 그것을 말씀에 적용해서 나아갈 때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아, 성령 대망이다. 아, 기도하러 가야 되겠지. 그러면 제일 기도의 우선순위 되는 기도 일 제목이 뭡니까, 여러분? 나라와 민족과 교회를 위해서 맞습니까? 네, 맞죠. 그리고 문제와 그 소원에 응답받기 위해서, 그리고 성령 충만 받기 위해서 맞습니다. 그런데 진짜 우리의 제일 기도 제목의 목표는 뭐냐면은요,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성령님께 요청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목적이 뭐냐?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잖아요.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그렇게 작정하고 그것의 방법을 찾고 우리가 이뻐지려고 노력하는 만큼, 우리가 건강해지려고 노력하는 만큼 어떻게 하면 그게 가능하지를 계속 연구하고 고민하고 그것들을 성도들과 토론하고 그리고 그것을 공유하고 그것을 향해 삶의 목적을 두고 나아가는 것, 그게 우리의 제일 기도 제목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기타, 우리의 영혼이 그렇게 잘 되었기 때문에 기타 삼중 축복의 은혜가 우리의 삶에 건강의 복도 그리고 형통의 복도 뒤따라 나오는 것입니다. 왜 뒤따라 올까요? 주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말씀을 통해 분별하기 때문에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어떻게 선택해야 될지, 어떻게 우리의 가정을 이끌어야 할지를 주님이 알려주시니까 복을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지 않고 어떻게 할지를 모르니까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했다가 망하게 되고, 인간적인 방법을 썼다가 실패하게 되고, 인간적인 방법을 썼다가 후회하게 되는, 후회하게 되는 우리의 삶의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부터 다시 한번 말씀형 인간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매일 매일 이 말씀, 아직 훈련이 안 되셨으니까, 습관이 안 되셨으니까 이 말씀을 먼저 읽으시고, 의무적으로도 읽으시고, 정해놓고 시간을 정해놓고 읽으시고 그 말씀을 비추어 성령님께 간절히 요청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점점점 그 말씀이 내 삶을 지탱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기둥되는 말씀이 여러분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변화되고, 그리고 하루하루 세부적으로 삶을 살아갈 그러한 은혜와 지표들을 성령께서 알려주시사 그 길을 걸어갈 때 기적의 역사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이로써 그 보배로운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 주님이 오신 이유는 뭐냐면요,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시려고 오셨습니다. 아멘. 이 세상에 썩어질 것들에 집중하지 아니하고 신성한 성품, 예전 성경에는 신의 성품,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구원의 은혜와 예수님처럼 닮아가는 그 성화의 그 구원을 이룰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주시고자 이 자리에 오셨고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통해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고 그리고 성화의 그러한 길로 여러분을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합니까? 갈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닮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게 여러분의 삶의 목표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그렇게 소중한 것입니다. 제가 오늘 이 본문 말씀을 가지고 이 여의도 순복음 신안산교회에 와서 몇 번째 설교를 했을까요? 여러분 아십니까? 저는 이 말씀이 제 삶의 기둥이 되는 말씀입니다. 아, 그렇구나. 내 목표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 그리고 주님은 이 세상에 썩어질 것들에 집중하지 않고 정말 원하시는 것은 나를 닮아라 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구나. 그게 내 목표고 방향이구나. 거기에 다른 것들은 곁가지구나. 그것을 분명하게 저한테 말씀하셨고 그 뜻대로 살기로 제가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요, 오늘 세 번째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똑같은 말씀이 아니라 집중하는 다른 그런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세 번 들려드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제가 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작년 시월에 기도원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오늘도 말씀드립니다. 왜 그럴까요? 이 말씀이 저에게는 성화의 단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제 삶에 이 동력이 돼서 끊임없이 내 삶의 목표와 방향대로 지치지 않고 힘들지 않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저는 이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도 반드시 그런 말씀들이 있으실 것이고 또 앞으로도 주님이 주신 그런 말씀이 있을 것입니다. 그 말씀과 그리고 그 말씀을 놓고 기도하고 그것을 적용해 나가는 그러한 성령의 사람이 되셔서 다시 한번 진정한 봉사, 진정한 헌신, 그리고 진정한 영혼구령의 매진의 그러한 삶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여의도 순복음 신안산 그러한 믿음의 백성, 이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아름다운 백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여러분 옛 언약의 이 구약에 따라 의무적으로, 형식적으로, 그리고 일주일간 그냥 주일만, 그냥 예배 때만 그냥 하나님을 섬기는 이러한 외적인 형식적인 신앙이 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셔서 이 주님이 분명하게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로서 여러분을 변화시켜 주실 것이고, 여러분을 성화시켜 주실 것이고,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 주실 것이고, 늘 이 영생하도록 샘솟는 그 기쁨 가지고 행복한 삶을 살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 언약이, 그 약속이 그렇게 내재되어 있는데 아직도 그냥 돼지 목에 그 진주처럼 끌려가는 신앙으로 산다면 얼마나 주님이 아파하시겠습니까? 오늘 그 주님의 마음을 헤아려 나의 모든 행동과 그리고 내면의 그러한 모든 것들이 오직 주님을 닮는 이 삶의 목표를 두고 진정한 변화와 기쁨과 즐거움 가지고 신앙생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반드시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지금 우리 이 교육자 직원, 우리 교직원분들이 같이 감사 큐티 삼육오를 가지고 서로 훈련하면서 때로는 잘 안 되면 막 예, 채찍질하면서 <laughs> 열심히 말씀을 늘 먹어보자 애쓰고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올 한해는 좀 대대적으로 우리 성도님과 함께 같이 해보고자 합니다. 예, 정말 예, 그러한 은혜가 있는 우리 감사 큐티 삼육오도 같이 하시면서 말씀을 생활화하시고 말씀형 인간으로 다시 한번 변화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